大家好, 수요일에 배우는 중국어 정명숙입니다. 이번 주는 이런 표현 한번 알아볼까요? 아니, 전체가 보이지 않고 부분만, 일부분만 보이네요. 라는 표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看不到整体，只看到部分 이라고 합니다. 看不到整体，只看到部分 이라고 하는데요. 단어 뜻부터 볼까요? 看 하면은 보다란 뜻이죠. 그런데 看不到라고 하면은 이때 到는 도착하다라는 의미이지만 여기에서는 看不到 보이지 않는다. 보이는 목적에 도달할 수 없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看不到 하면은 안 보인다 라는 그런 얘기죠. 看不到整体,整体, 整 삼성, 体 삼성이라서요. 삼성 삼성이 연달아 있으니까 이성 삼성으로 발음해야죠. 그래서 整体, 整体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看不到整体, 이 전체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요. 只라는 표현은 다만 단지, only의 뜻이고요. 看到라고 하면은 보이다, 보게 되다 라는 그런 의미고요. 部分, 部分은 부분을 말합니다. 只看到部分, 일부분만 보여요 라는 그런 의미가 되죠. 자, 문장 전체 정리할게요. 看不到整体，只看到部分. 아니, 전체는 보이지 않고요. 일부분만 보이네요. 看不到整体，只看到部分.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看不到 보이지 않는다, 看到 보인다, 只看到 뭐뭐만 보인다, 只看到部分 일부분만 보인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看不到整体，只看到部分. 아니, 전체가 보이지 않고 부분만 보이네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어쨌든 큰 맥락을 보지 못하고 일부분만 본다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건강한 한주 보내시고요. 다음 주도 인사드릴게요. 下周见.